맨토라에서 완성하는 내일은 내가 바로 수학의 신, 반드시 투자하셔야 됩니다. 첫 문제는 센 수투 삼백사십칠 번 계수가 모두 정수인 다항함수라 했어요. 아, 너무 중요한 표현들입니다. 정수란 표현도 중요하고요. 다항함수도 너무 중요하죠. 모든 실수 너무도 중요하죠. 이 셋 다 수능에 정말 잘 나오는 개념들이야. 뭐 거의 아, 일 년 후에 있을 수능에도 뭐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봐야 돼. 교육과정에 차수 비교법이라는 게 없는데 어, 차수를 비교하는 방법부터 이해를 하셔야 돼요. 다항함수니까. 이게 만약에 n차를 한다면, 아, 에프엑스를 만약에 n차를 한다면 오케이, 얘는 엔 마이너스 일 차가 되겠지. 차수를 비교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어렵게 해드릴까요? 쉽게 해드릴까요? 쉽게 할까?
네.
네. 자, 다음에 혹시나 어렵게 필요하면 이게 n차 해가지고 차수 해줄 테니까 어렵지 않아. 만약에 첫 번째 해보는 거예요. 아니, n이 일 차면, 아니 에프엑스가 일 차가 되는 거지. 당연한 얘기지, 그지? 그러면 f prime x는 몇 차가 돼요? 영 차가 되지. 상수.
네.
맞아? 비교해보세요. 그럼 이건 몇 차예요? 상수잖아. 영 차. 근데 우변은 왜? 무려 이 차가 돼버리네? 안 맞네. 차수가 안 맞잖아. 그럼 두 번째, n이 만약에 이 차면 음, 에프엑스는 말 그대로 이 차가 되는 거예요. 그럼 f prime x는 몇 차가 되지? 일 차가 되잖아. 그러면 일 차 곱하기 일 차는 일 차지. 어허, 일 차 곱하기 일 차는 이 차지.
이 차.
집중해, 집중. 이건 이 차에다가 이 차 더하면 이 차일 수도 있지.
네.
맞지? 우선 잠깐만 넘어가 볼게요. n이 만약에 삼 차면 어, 에프엑스가 삼 차입니다.
네.
그러면 f prime x는 몇 차?
이 차요.
이 차가 되지. 차수만 비교해 보세요. 아, 이 녀석 이 차, 이 차 곱하면 사 차가 되지.
같네.
차수가 안 맞네.
네.
그래서 아, 다 탈락이고 이 차라는 걸 인지를 하셔야 돼요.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n은 이 차다. 일 번 구했어. 에프엑스를 계산할 거야. 그래? 힌트가 없잖아. 힌트가 없네. 그럼 에프엑스를 아하, 이 차 함수니까 뭐 피엑스 제곱 더하기 큐엑스 플러스 r로 자, 피큐알 그리고 p는 영이 돼서는 안 돼. 그 다음에 대입하는 거야. f prime x는 뭐가 되지? 이피엑스 더하기 q f prime x 플러스 이가 되면 여기다 미분한 거에다 이를 더하는 거니까 이피엑스 더하기 q 더하기 이는 여덟 배 에프엑스야. 그래서 팔 피엑스 제곱 더하기 팔 큐엑스 더하기 팔 알 더하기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하면 되지. 그래서 전개해서 비교하면 되겠네. 계수 비교. 자, 우선 최고차 계수가 오케이 사 피엑스 제곱 x, 아, 사 피엑스 제곱 x제곱 맞죠? 그 다음 x 계수는 이거랑 이거 곱할 바로 곱합니다. 그럼 이 피큐 더하기 사 피, 그 다음 q랑 일로 휙 곱해. 계산하면 사 피, 아니요, 이 피큐죠. 그래서 이 피큐 적고 x 계수 잡고 상수 q 곱하기 q 플러스 이, 이거랑 이거 비교하면 되잖아.
맞아요. 두세 번 안 씁니다. x제곱 계수랑 비교하세요. 그래서 사 피 제곱이랑 팔 피가 같으면 되겠네. 그럼 사 피를 나눠버려. 그럼 p는 얼마예요? 이가 되겠지. 맞아요. 그 다음 x계수랑 오케이 x계수 비교하면 되겠네. 이를 바로 대입합니다. 그러면 사 큐 더하기 팔 더하기 사 큐 이 녀석은 뭐 같대? 팔 큐인데 어 틀렸다. 그제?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뭐가 틀렸냐? 그 위에서 윗줄 찾아보세요. 선생님 틀렸네요. x제곱 계수가 더 있다. 그지?
십일.
아, 십이 빼먹었다. 그지? 아하, 미안. 여기 빼먹었네. 그래서 계수가 안 맞구나. 어, 팔 피 제곱은 이거 맞고요. 팔 피 제곱은 팔 피 더하기 십이와 같지. 사를 나누고 넘겨버리면 피제곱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삼은 영. 맞나요? 인수분해 되나? 피 마이너스 삼, 피 플러스 일은 영. 만족하는 p 값은 삼 아니면 p 값은 마이너스 일이지. 자, 안 틀렸죠? 자, 그럼 상수를 그냥 비교해 버릴게요. 상수가 두 군데 있네. 팔 알이랑 십일. 이 녀석 비교, 비교하면 되겠네. 우선 식을 적어 놓을까? 팔 알 플러스 십일은 Q 곱 Q 플러스 이. 아, Q를 구하고 와야 되겠구나. 자, Q를 또 비교해보자. 팔 큐랑 이 녀석이랑 비교할 겁니다. 그럼 두 가지로 분리해야겠네. 그럼 P가 만약에, 아하, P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자, 손이 좀 많이 가네요. 마이너스 이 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큐, 이 녀석이 팔 큐이려면, 어, 넘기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니까 십이. 안 맞네. 정수가 안 되네. Q가 정수가 안 되잖아요. 맞지? 그래서 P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탈락. 좋았어. 그럼 P가 삼일 때 해볼까요? P가 삼이 되면 바로 대입합니다. 계산하면 육 큐 더하기 십이 더하기 육 큐 이 녀석이 팔 큐일 수 있나? 십이 넘기면 마이너스 사. 그러면 Q는 얼마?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되지. 어, 만족하네. 그래서 에프엑스 완성이 되지. 에프엑스는 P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 r을 결정하자. 여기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봐봐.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이 되네.
네.
아이가?
P가 삼.
Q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네.
그러니까 r을 구해야지. r을.
네.
이거 얼마 계산하면 이거 삼이 되죠.
삼이요.
그러면 넘기면 십일을 넘기면 아니지 아니지.
십사.
마이너스
삼인데 아이고 팔 알 플러스 십일.
아, 마이너스,
아, 야, 헷갈, 헷갈려. 삼, 팔 알은 마이너스 팔.
아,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그래서 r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요.
아, 자꾸 흔드네 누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결정하시면 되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손만 조금 빠르면 되는. 알겠죠? 할 수 있겠죠? 네.
개념원리 수투 페이지 구십팔 쪽. 자, 이 단원 자체가 뭐죠? 이 단, 단원 자체는 도함수입니다. 우리 연속의 성질은 뭐 있었어? 연속의 정리가 있었지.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뭐 있었지?
음, 정확하게.
중간값 정리. 기억나요? 딱 듣는 순간 떠오르나? 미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분의 성질을 물으면 당연히 연속 성질을 다 알아야 돼요. 극한의 성질도 연결되고. 맞아. 그걸 빈 노트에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 하지 않으면 들을 때마다 새로운 게 돼. 혼자 못 적어. 그럼 과연, 과연 예를 들면 수능특강 수투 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레벨 삼 삼 번 풀 수 있을까? 그건 단계를 뛰어넘으면 너 단계 껍질을 몇 겹이나 깨- 깨고 올라가야 돼요. 쉬운 게 아닙니다. 나는 물론 겪어봤거든. 수십 년 동안 겪어봤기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알아. 하지만 나는 힘이 안 들어. 우리 제자들이 많이 힘들 거예요. 근데 이거 기본기가 안 되면 구구단이 안 되는데 어떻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니? 라는 게 내 마음이다. 자, 우선 이게 미분 단원이야. 평자만 들어도 어? 뭐, 뭐가 좀 느끼지, 느낌이 있지? 이게 뭐지? 맞아요. 평은 평균 변화율이야. 우리 미분계수 할 때 기억나지? 미분계수. 그, 그거는 평균 변화율의 순간 변화율이잖아. 맞아? 맞지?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었잖아. 기억나지? 그랑 똑같다고요. 이 그림 한번 보세요. 하지만 두 가지 전제 조건이 반드시 수반되셔야 됩니다. 닫힌 구간에서 뭐하고 연속이고, 그럼 연속 성질을 당연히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미분 가능해, 열린 구간에서 뭐하다? 미분 가능해요. 누가 그때 어, 선생님 왜 열린 구간에서 미분을 따, 따지는 거예요? 정보가 없어서 그래요. 열린 구간 A 초과 B 미만이면 A보다 작은 정보는 모른다는 얘기야. 이게 꺾임이 있는지 부드럽게 연결되는지 정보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정보가 있다면 이걸 닫힌 구간에서 미분 가능해도 괜찮아. 알았지? 문제에 따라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그림 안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 막 끝점 뒷점 왼쪽도 모르잖아. 꺾임이 있는지 어떻게 알 거야? 꺾임이 있으면 미분 불가능한 거지. 근데 꺾임이 없이 그냥 부드럽게 이어지는 뭐 삼차 함수다 이러면 미분 가능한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면 좌변을 읽어봐봐. 자, 이 좌변이 뭐냐면 capital A점이 A, 에프에이야. Capital B점 보이지? 이게 B, 에프비입니다. 이 두 점을 잇는 바로 선분 에이비의 뭐지? 그냥 평균 변화율, 말 그대로 기울기 아니겠어요? 기울기.
네.
맞아요. 근데 연속함수고 미분 가능하다면 아, 이 선분 에이비를 잇는 기울기와 똑같아지는 어떤 특정한 점에서, 이 그림에서는 지금 봐봐. 이 점, 이 점을 접점 P, Q로 잡은 거야. P에서 접선 기울기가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와 같고요. Q에서 접선 기울기가 선분 에이비와 같을 수 있다고. 알았지? 아, 이거 말고도 선생님 대충만 그릴게요. 어떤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만약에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다 시작. 여기 A점이고 B점이라면 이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 이만큼이라 해볼까요? 그러면 누가 봐도 이 선분 에이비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지는, 맞지? 이 점 P가, 그것도 P의 X좌표 C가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한다는 게 무슨 정리? 평균값 정리입니다. 알겠지? 우선 그대로 써. 글로 쓰고 눈을 다 감고 극한의 성질, 연속, 연속의 정의 이런 것들이 뚝뚝 떠올라야 돼. 이 기억 하나로 복습이 다 돼 있어야 돼요. 기억 하나 단어만으로도. 지금은 아주 협소적인 협, 아주 좁은 범위에서 시험만 치기 때문에 전체를 보는 힘이 아마 약할 거예요. 문제 풀기에 급급하지만 조금 더 한 발 더 뒤에서 공부를 좀 많이 하다 보면 내가 하는 얘기가 전부 다 중요하다는 거 알 거예요. 알았지? 스스로 판단해봐. 내가 연속 정말 아나? 수투 개념 원리입니다. 구십칠 쪽 롤 정리죠. 어? 똑같이 좀 전에. 자, 어? 이 녀석은 미분의 성질입니다. 미분. 닫힌 구간에서 뭐하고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뭐하고 미분 가능인데 한 조건 더 붙었어요. 좀 전에는 양끝값이 같지 않아도 괜찮았지. 근데 양끝값이 같아지면 보세요. Captain A와 Captain B를 잇는 이 선분 에이비의 이 말이 의미가 뭐냐면 선분 에이비의 뭐지? 기울기잖아. 평균 변화율. 맞아요. X 증감은 B에서 A로 바뀌지만 Y 증감은 똑같잖아. 그래서 분자가 영이 돼서 기울기는 영이네. 맞죠? 아, 이 평균 변화율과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 기울기가 같아지는 접점의 그 X좌표가 어디에서 어디에 A와 B 열린 구간에서 반드시 하나 이상 존재한다는 게 바로 어떤 정리? 롤 정리다. 하지만 내가 왜 평균 변화율, 평균값 정리부터 했는지 알겠지? 평균값 정리하면 롤 정리가 이해되는 거예요. 평균값 정리 안에 양끝값이 같을 수도 있고 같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미분의 성질인 거야. 다시 롤 정리라는 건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 닫힌 구간에서 연속일 때 선분 에이비를 잇는 선분 기울기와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 기울기가 같아지는 정의역이 반드시 A 초과 B 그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센 수투 필수의 이제 구 번. 다음 함수를 만족하는 구간에서 어? 롤이 나왔어요. 그럼 두 가지 조건 기억나지? 닫힌 구간 A, B에서 뭐하고 연속이고, 두 번째 조건은 뭐지? 열린 구간 A, B에서 뭐하고 미분 가능이고, 세 번째 조건 양끝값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을 때 평균 변화율 빵과 미분계수 f prime c가 만족하는 c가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존재한다. 그냥 정리, 그냥 적용하는 겁니다. 피타고라스 물론 기회가 다음에 쌤 다섯 가지 한 뭐 여섯, 일곱 가지 내 증명해 드릴게요. 재밌습니다. 예. 꺾이지 마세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럼 봐봐. 함수를 그렸어. 어렵, 어렵지 않지? 영 콤마 영과 어, 사 콤마 영을 지나고 축방정식은 x equal 이고요. 양끝점 일일 때 함수값은 삼, 삼일 때 함수값도 삼. 맞아? 그럼 선분 에이비를 잇는 선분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얼마? 빵이 되죠, 여기 빵. 맞나요? 안 쓴다? 그러면 f prime x는 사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나? 이 녀석이 뭐가 되는? 영이 되는 그 x값은 바로 축방정식이 되지. 축일 때 x값. 아, 이 점이 바로 C 포인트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때 small, 어, small c라는 게 바로, 바로 이가 된다 라고 쓰시면 어떨까요? 개념원리 수투 페이지 백일 쪽 필수의 십 번입니다. 상당히 좋은 문제입니다. 삼차 함수를 좀 그려놨어요. 어, 그리는 방법은 맞아요. f prime x 그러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가 되잖아. 그래서 그림 그림 그림을 그리면 도함수 무조건 영보다 크네? 그지? 그러면 원래 함수는 증가하다가 그냥 쭉 증가한다고. 어때? 딱 맞죠? 이해되나? 아, 이 녀석이 원래 y equal 에프엑스의 대충 개형이 되는 거예요. 어, 영일 때 함수값은 영을 지나네? 오호, 영 콤마 영. 오라 부를까? 요즘 어딘데 왜 삼을 지나지? 어? 삼일 때는 이십칠, 육 더하면 얼마요? 삼십삼이 되나? 어, 맞나요? 맞죠? 어? 그러면 평균값 정리는 두 가지 조건. 오케이, 닫힌 구간. 어, 바로 써볼까요? 열, 이 닫힌 구간에서 뭐하고를 따져? 연속이면 따져. 연속이면 다항함수니까 연속이다 라고 쓰시면 돼요. 두 번째, 열린 구간 영 콤마 삼에서 미분 가능하니? 그지? 영 콤마 삼 바로 씁니다. 어, 미분했으니까 이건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지? 오케이, 요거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끝점, 이 점 그냥 A를 잡고 이 점을 B를 잡는다면, 아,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를 따져보세요. 이 기울기랑 접선 기울기 F'C를 만족하는 C가 영 초과 삼 미만에서 존재한다라는 게 뭐다? 평균값 정리다. 그자. 그럼 선분 에이비 기울기를 해볼까? X 증감 삼 빼기 영분의 Y 증감 삼십삼 빼기 영. 이 녀석이 F'C 미분했잖아. 그래서 삼 씨제곱 플러스 이랑 같아지는 게 존재한다. 미분하면 십일, 이를 넘겨버리면 구, 삼을 나눠버리면 C제곱은 삼, 만족하는 C는 뭐다? 루트 삼이다. 이 의미를 그래프 위에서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뭔 소리냐? 선분 에이비에 이 두 점을 연결해봐. 연결 이렇게 연결한 후에 이 기울기와 같아지는, 아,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 기울기가 뭐가 되는? 십일이 되는, 맞아요. 접선의 기울기가 접점이 어딘가에 존재하는데 그 점 몇 점 있다? 이 영역 안에서는 두 점이 있고요. 이 점 피엑스 좌표가 루트 삼이라는 거야. 그럼 반대쪽에도 이쪽에 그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도 존재한다고. 왜? 그래서 무슨 함수? 기함수거든. 기함수임을 확인한 방법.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 보세요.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되나? 어? 이 녀석은? 이 녀석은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지. 그만 내가 좋아하는 표현이 이겁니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와 같지. 좌변 함수가 뭔데? 원점 대칭이죠. 점 대칭. 하, 중요하죠. 점을 대칭했을 때 대칭, 대칭이니까 점 P도 대칭하면 원점 대칭이 이 정도 P prime이 나오고요. 그 P prime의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거야. 계산하지 않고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지? 이게 이제 그래프 개형에서 활용이 엄청 돼요. 쉬운 내용 아닐 거고 옛날 스타일이긴 한데 그 옛날 스타일을 너는 대학 가서 배워야 돼요. 수능은 일종의 대학 수학, 대학 수학의 라이트 버전이다. 아주, 아주 라이트한 버전이에요. 대학 수학 가면 어우, 기똥찹니다. 수투 개념원리 페이지, 아, 페이지 백육 쪽 함수의 증가 감소입니다. 제일 좋은 표현이 뭘까요? 제일, 제일 최선인 풀이는 맞아요. 직접 그리는 겁니다. 나중에 다 하고 나면 미적분이고 쏙 다 하고 나면 웬만한 함수는 다 그려내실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앞으로 좀 쉬, 아, 지금은 쉬운 게 나오지만 앞으로 많이 복잡해질 거예요. 구간도 있고 막 저, 아이고, 어려워져요. 그런데 이걸 못하니까 못하는 상황이면 뭘로 판단한다? 증가 감소를 나 이제 밑에 보면 이제 도함수 부호로 판단하고 돼 있지, 그죠? 자, 도함수로 이용한다는 거야. 실제 도함수가 안 되면 이게 이걸 이게 도함수로 부릅니다. f prime x로 해석이 안 되면 맞아요. 이게 도함수 f double prime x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 번 더 또 할 수 있어요. 근데 고등수학에서는 거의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웬만한 거 다 그릴 수 있어요. 근데 고등수학 가지고 그리지 못하는 함수는 이때까지 없었습니다. 다 그려낼 수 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제자들도 지금 step by step 올라가세요. 차근차근. 자, 그래서 한글적 표현이 이겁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서 이 속해 있는 임의의 두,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엑스 원, 엑스 투가 마구마구 어떤 경우 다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다. 그렇지? 그 상황에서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클 때 대응되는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어? 에프엑스 투가 더 크면 그 특정한 구간에서만큼은 뭐하다? 증가라 부른다. 반대 상황이면 감소라 부르고, 한글 말고요. 맞아요. 제일 좋은 표현이 함수로. 알겠지? 지금 엑스 원, 엑스 투가 지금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보지만 마구마구 움직이는 거다. 알았지? 이 그림에서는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막 바뀌더라도 어때? 에프엑스 원이 크니 에프엑스 투가 크니? 그렇지. 에프엑스 투가 더 크니까 무슨 상태? 증가라고 부릅니다. 반대 상황이면 감소고요. 자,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그리기 힘든 상황에서는 어떻게 할까? 다행히도 에프엑스가 열린 구간에서 어떤 구간? A, B 열린 구간에서 뭐 할 때? 미분 가능일 때. 그러면 당연히 연속입니다. 연속 성질 다 가져야 되고요. 미분한다는 건 미분 정의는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고 했다. 맞죠? 어, 연속과 미분은 다른 듯 같다. 항상 구분 지어서 생각해야 된다. 극한, 미분, 연속. 알겠지? 그렇네. 하여튼 미분 가능한다면 그것도 마찬가지요. 구간의 모든 실수, 아, 이것도 이걸 하나만 딱 바꾸면 <laughs> 완전히 문제가 달라집니다. 알았지? 여기 최근에 수능에 나왔던 기억이 나요. 꽤나 어려울 겁니다. 알았지? 오, 신기하죠, 그죠? 단어 하나 바꿨을 때 완전 달라져요. 모든 x에 대하여 도함수 값이 영보다 크다는 건, 어? 도함수가 영보다 크다는 건 미분계수가 영보다 크다는 거지. 미분계수라는 건 어떤 특정한 점에서 접선 기울기가 무조건 영보다 크다는 얘기야. 이, 이 말이. 맞지? 이 그림만 보세요. 만약에 미분하면 뭐가 나와요? 삼 엑스 제곱이 나오지. 이건 어때? 도함수 값이 무조건 영보다 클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잖아. 그지? 이 말은 접선의 기울기, 이 점의 접선의 기울기 전부 양수지. 근데 영에서 접선 기울기는 영이지. 이것도 양수지. 근데 문맥상 영은 사실은 증가도 감소도 아니에요. 우리가 주로 쓰는 게 우리 포물선이죠. 물건 던졌을 때 잠깐 멈추는 점이 있어요. 그지? 그 증가하다 감소하는 건데 그게 아니고 증가하다가 잠깐 멈췄다가 증가하는 건 그 점은 증가로 봅니다. 알겠지? 근데 어디 물리 현상이라 보면 어떤 함수는 이렇게 갔다가 또 여기까지는 똑같아. 근데 이게 플랫으로 쭉 가는 경우가 있어. 이런 건 고등수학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사실은 플랫, 상수, 상수 쪽에서는요, 상수가 길어질 때는 이건 증가도 감소도 아니라는 상태를 본다. 근데, 근데 애매모호한 그런 거는 대학 가서 배우세요. 이런 건 고등수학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어떤 특정한 점에서만 어, 증가도 감소도 아닌 상황에서 보세요. 맞죠? 이 원점에서는 증가도 감소도 아닌데 좌우 문맥상, 문맥상 증가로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에프엑스 equal x 세제곱은 열린 구간에서 어, 모든 실수 범위에서 증가. 알겠지? 증가로 봅니다. 그리고 그 이 녀석도 증가라고 봅니다. 문맥을 잘 보셔야 돼요. 알았지? 그 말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함수를 정확히 그릴 수 있나? 아니면 개형을 그려야 되냐? 이제 그 싸움인 거예요. 개념원리 수투 페이지 백칠 쪽 간단한 삼차 함수지만 간단하지 않을 거고요. 많은 변화를 줄 겁니다. 그래서 팔분할 공식 오랜만에 간다. 갑니다. f prime x 갑니다. 계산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플러스 구, 삼을 묶어내. 그럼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삼 인수분해 삼 곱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자, 대충 그립니다. 하지만 어, 눈에 익히세요. 손에 익히세요. 마이너스 삼이고요. 여기가 뭐야, 뭐라 적었노 이거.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오케이. 간격을 맞춰서 직사각형을 몇 개 그려? 여덟 개를 그려. 알았지? 이걸 팔 분의 공식을 했다. 그지? 쌤 설명했었지? 어, 이렇게 해서 수치로 설명해 줄 거야. 우선 눈에 익히고 손에 익히고. 자, 증가표 안 그립니다. 증가, 증가표를 그리면 참 좋은데 시간은 늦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한번 봐봐봐. 이 점을 교점, 극대, 변곡, 극소, 교점이라고 부른다. 증가하다가 조금 멈췄다가 감소하다가 조금 멈췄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어우 잘 그렸다. y equal 에프엑스다. 알겠지? 그래서 지금 책에서는 지금 증가 감소만 조사해놨다. 그죠? 그럼 생각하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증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는 감소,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증가라고 쓰시면 돼요. 알았죠? 이 점을 극대점이라 부르고 이 점을 극소점이라 부릅니다. 이 점을 변곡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비율은, 자, 눈에 맥혀라. 한 칸을 일로 잡을 거야. 일 대 이만큼 거리가 루트 삼입니다. 눈에 익혀. 알았지? 이만큼 거리는 이가 됩니다. 그리고 자, 세워져 있는 요 길이 뭐이나요? 이만큼 길이는 B급지 이 부분의 넓이가 됩니다. 눈에 맥혀나 S는 뭐지? 자, 배웠는데 그지? 육분의 최고차의 계수. 아? 아? 아, 아닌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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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노? 자, 이건, 자, 죄송합니다. 이 점을 알파, 이 점을 베타란다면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눈에 익혀. 눈에 익혀라. 눈에만. 내가 증명 다음에 해드릴게요. 심지어 증명도 안 해줬어요. 해준 적이 없어. 질문을 안 했거든. 자, 이 거리가 이만큼 높이가 이 B급지 넓이가 되는 거예요. 이 원리는 나중에 사차함수도 똑같이 됩니다. 사차함수도 되, 되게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유행이 지났어요. 유형이. 유행이 지났어요. 잘 안 가르쳐요. 옛날 수학 뭐 어? 이천 년대 수학하면 그 삼차함수, 삼차함수 그때는 삼차함수 나오지도 않았어요. 너무 쉬워서. 그때 사차함수가 주로 나왔고 많이 복잡했어요. 손도 많이 고 계산도 막 오후. 어. 아, 눈에 맥혀놔. 알았지? 어. 개념원리 수투 필수의 십일 번. 좀 전에 했던 문제 그대로죠. 그죠? 자, 도함수 쉬웁니다. <coughs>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삼을 묶어내 합차 공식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차 함수를 바르고 정확하게 그럼 여기 맞춰서 오케이 팔분할 공식. 특히나 삼차 함수는 팔분할 필수입니다. 지겹다 하지 말고 산수가 될 때까지 계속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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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리고 또 그리고. 알았지? 좀 삐뚤삐뚤 삐뚤삐뚤해 됩니다.
특히나 삼각함수 파트에서 함수 그리는 것도 어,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알았지? 까먹었으면 다시 할 게 많다.
네.
자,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는 건 도함수는 이 범위에서만큼은 증가, 마이너스 일 초과 일 미만에서는 감소, 다시 증가한다고요. 감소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 일, 어, 일보다 클 때도 증가, 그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는 감소. 얘기를 하시면 되죠. 어, 답은 안 적어도 되겠죠?
네.